확실히 좀 타이트한 상의를 입으니까 <laughs> 제가 이거를 딱 구매를 하고 나서 가짜사나이 댓글 이렇게 모아진 영상을 보는데 아니 제 선글라스가 이근두이 선글라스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일단은 이 가방이 진짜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워.
Do you think looks are important?
안녕하세요. 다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어디에다가 또 그렇게 돈을 많이 썼는지 좀 5월달에서 6월달까지 좀 구매를 했던 패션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좀 옷뿐만 아니라 뭐 가방이라든지 신발, 뭐 모자 이런 것들도 많이 구매를 해서 영상을 보실 때도 좀 다양한 아이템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옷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요 H&M 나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핑크색 컬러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제 어깨하고 약간 광배 부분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끈이 끝으로 가있는 sleeveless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이 제품이 끝으로 끈이 가있는 나시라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핑크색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M이었고 이 차콜색은 L이에요. M은 좀 저한테 예쁘게 핏이 딱 떨어지는데 L 같은 경우에는 살짝 커요. 완전 사방으로 뚫려 있어가지고 진짜 시원해요. 집에서 편하게 입어도 좋고 그냥 이너로 입어도 좋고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다음도 이제 상의 제품인데 레이지 마켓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던 약간 니트 sleeveless하고 이 빨간색 기본 티셔츠예요. 이게 니트 소재인데 그렇게 막 두꺼운 니트 소재는 아니고 시원한 이렇게 니트 소재예요. 안에 이렇게 보면은 구멍이 비치는 더운 느낌은 없고 사실 sleeveless라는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옷이기 때문에 더운 거는 사실 잘 못 느꼈고 일단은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약간 아이보리하고 네이비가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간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겨드랑이 부분도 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끈이 두꺼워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끈이 이런 식으로 두꺼워가지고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제가 같이 구매를 했었던 완전 쨍한 레드 컬러의 레귤러 핏 티셔츠입니다. 이게 컬러가 완전 레드라기보다는 살짝 다홍색 컬러가 섞인? 살짝 토마토가 한두 방울 첨가된 그런 레드의 느낌이거든요. 이런 원색 계열이 전 잘 안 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잘 어울린다고 많이 얘기를 들었던 옷이에요. 오버핏으로 떨어지기보다는 좀 레귤러 핏으로 딱 어깨에 딱 맞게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더 예쁘고 좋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와, 이 제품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제가 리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팬츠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웨이브바이라는 쇼핑 플랫폼에서 좀 적립금 지원을 받고 좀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한 팬츠인데 옛날부터 제가 좀 찾고 있었던 그런 디자인의 팬츠예요. 워싱이 없는 완전 깔끔한 느낌의 아이스 연청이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턱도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통이 굉장히 널널해요. 이렇게 바지 컬러와 동일하게 이렇게 벨트도 따라오는데 착용하면은 이렇게 좀 길게 떨어지는 이 벨트 디테일이 일단 너무 예뻐요. 근데 사실 이 벨트가 저 벨트 기능을 하지는 않아요. 너무 얇아서 그런가? 약간 디자인적으로 들어간 제품인 것 같고 제가 찾던 느낌의 팬츠였어가지고 이 제품도 굉장히 제가 잘 입고 있는 팬츠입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것도 바지인데 이거는 제가 씨유순이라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를 했던 화이트 팬츠예요. 사실 완전 화이트 컬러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살짝 미색이 섞인 화이트 느낌이고 그래서 컬러 면에서 살짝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핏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 바지의 디테일이 뒷부분에 이렇게 절개가 가 있어요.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 이런 디테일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저 화이트 팬츠를 같이 구매를 하면서 제가 기본 벨트도 같이 구입을 했거든요. 벨트가 좀 제대로 된 게 없어가지고 좀 마음에 든 디자인이 있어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근데 이 벨트가 마음에 드는 게 이 버클 부분 있죠? 이 버클 부분이 무광이라서 되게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기본 벨트 좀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벨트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12,000원인가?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다음에는 젝시믹스에서 구매를 한 이 운동복들입니다. 제가 원래는 약간 좀 헐렁한 타입의 상의를 입었었거든요. 왜 이렇게 타이트한 상의를 입고 운동을 할까 좀 궁금해져가지고 저도 한번 타이트한 상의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확실히 왜 이렇게 타이트한 상의를 입고 운동을 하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확실히 좀 타이트한 상의를 입으니까 <coughs> 전체적으로 이 상의에서 주는 좀 압박감으로 인해서 몸에 좀 이렇게 힘이 좀 들어가는 것도 있고 런닝 같은 거를 할 때도 좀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검정색이나 네이비 컬러의 운동복을 입고 운동을 했거든요. 왜냐면 땀 자국이 나는 게 별로 보고 싶지 않아서 이 민트색 컬러를 괜히 한번 도전 심리가 생겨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 이게 또 근데 밝은 컬러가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걱정했던 거는 이제 땀자국이 이렇게 나는 건데 이게 땀자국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밝은 컬러를 입으시는 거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레깅스 두 개도 같이 구입을 했거든요. 이제 블랙 레깅스만 있다 보니까 아, 살짝 컬러가 섞인 레깅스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 이래서 짙은 그레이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거의 블랙 컬러에 가까웠고 완전 좀 초코색 컬러를 한번 용기 있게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이 초코색 레깅스랑 이렇게 민트 컬러랑 이렇게 같이 입어가지고 민트 초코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꾸민 티가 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입지는 않고요. 3번 정도 입어봤는데 너무 타이트해요, 진짜. 너무 짱짱해서 이게 입다 보면 좀 늘어나겠죠? 마지막으로 옷 제품을 보여드리는 거는 이프앤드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플리츠 원피스예요. 뭔가 이렇게 라인이 잡힌 것보다는 좀 이렇게 차르르 폭포 쏟아져 내리는 것 같이 또 이렇게 제가 또 생각하던 그런 나시 원피스 디자인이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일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완전 여름 소재이고요. 안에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에 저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완전 얇은 소재의 플리츠이고 세로로 이렇게 플리츠 라인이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또 몸이 더 길어 보이는 그런 것도 있고 끈 길이도 이런 식으로 묶어서 조절을 할 수 있어가지고 길이 조절도 쉽고 전체적으로 좀 촥 흘러내리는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런 원피스가 비 오는 날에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일단은 소재도 굉장히 시원하고 어두운 컬러잖아요. 어두운 컬러라 뭐가 뭐 얼룩이 튀어도 상관이 없고 속초 갈 때 첫째 날에 비가 왔었는데 그때 굉장히 잘 입었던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좀 자주 입을 것 같은 원피스예요. 다음에는 이제 타입 서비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볼캡입니다. 타입 서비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흰색 반팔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었을 때 같이 구매를 했던 볼캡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딱 봤을 때 디자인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핏이 제 약간 두상에 예쁘게 떨어지는 모자드가 많이 없는 거예요. 찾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도 핏 안 맞으면은 반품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제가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진짜 원하던 모양의 모자인 거예요. 써볼게요. 이 챙 깊이도 굉장히 깊고 깊어가지고 이 귀 밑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렇게 요 핏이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다음은 오래된 숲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구매를 한 빈티지 선글라스입니다. 이게 약간 둥근 느낌도 있으면서 살짝 여기 부분이 이렇게 각지게 딱 떨어지니까 굉장히 마냥 이렇게 또 멍청하게 동그래 보이지는 않는 그런 안경이거든요. 컬러는 완전 블랙이고 쓰면은 약간 이런 느낌 나요.
제가 이거를 딱 구매를 하고 나서 가짜사나이 댓글 이렇게 모아진 영상을 보는데 <laughs> 아니 제 선글라스가 이근대위 선글라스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살짝 이근대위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렇게 또 굉장히 예쁜 선글라스죠? 근데 이게 빈티지 선글라스다 보니까 자외선 차단 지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겐지 용도로만 이렇게 쓰는 선글라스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또 가방을 두 개를 샀어요. 이거는 이제 A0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던 미니 북 백입니다. 이렇게 업사이클링 백이라고 하는데 이제 업사이클링이란 게 옷이나 신발 같은 거 만들다 보면은 끄트머리 가죽이 조금씩 이렇게 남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만든 가방이라고 해요. 살짝 회색 한 방울이 섞인 그런 당근색 컬러거든요. 그래서 약간 무채색 룩에 포인트를 주기도 너무 좋고 열고 닫기도 굉장히 편하고 그다음에 수납력도 굉장히 좋아요. 엄청 이게 깊어가지고 되게 많이 들어가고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는 세이모 온도라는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진짜 너무 귀여우니까 심장 한번 부여잡으세요. 너무 귀엽죠? 이거를 제가 이제 인스타 구경을 하면서 봤던 가방인데 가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W 컨셉인가? 그래서 이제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었고요. 일단은 이 가방이 진짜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워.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렇게 좀 힘을 줘서 열어야 하는 제품이에요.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입구에 이런 식으로 좀 짜글짜글하게 주름이 가는 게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열고 닫기 좀 힘든 거하고 이런 식으로 좀 주름이 가는 거 빼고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또 신발을 좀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신발은 요거는 이제 모델명이 이제 뉴발란스 530이라는 모델인데 제가 원래 이 530 모델이 베이지 컬러가 있었어요. 올 베이지 컬러를 구매해서 정말 굉장히 잘 신고 있는 제품이었는데 다른 컬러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530 모델 자체가 이쁘기도 진짜 이쁜데 진짜 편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컬러도 이렇게 구매를 한 거고 이렇게 안에가 비칠 정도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운동화예요. 제가 크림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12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또 재입고가 한번 됐었는지 이제 9만 원대에 팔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여기 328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던 린넨 부츠예요. 진짜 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너무 귀여워서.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출시가 됐을 때부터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건 사야 돼 이러면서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조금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고민을 한 2달 동안 하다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바라만 봐도 너무 좋고 사실 한 번도 안 신어가지고 사실 착화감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사실 이게 여름에 나온 린넨 부츠라고 하지만 이 안에는 가죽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부츠라는 이 신발 자체가 여름에는 조금 더운 신발이긴 하지만은 너무 예쁘니까 그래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좀 이 발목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좀 발목이 굉장히 얇아 보이는? 이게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대체 불가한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 헌터 레인부츠입니다. 패키징만 보시더라도 새 제품이 아니에요. 이 헌터라는 제품이 가장 유명한 레인부츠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제가 구매하려던 롱 디자인 기준으로 이게 한 15만 원에서 19만 원 정도를 줘야 이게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비싸잖아, 레인부츠. 근데 제가 우연히 당근마켓에서 레인부츠 이렇게 쳤더니 제가 구매하려던 디자인의 컬러에 진짜 딱 제 사이즈로 판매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는 내 거다. 나를 이놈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바로 요겁니다. 귀여워. 완전 코끼리 다리 같아. 가격까지 너무 괜찮고 상태도 너무 좋아요. 이거 한 번 신으셨는데 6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장마철만 또 이렇게 기다리게 된 적은 또 처음이더라고요. 이 레인부츠 너무 신고 싶어가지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좀 5월달부터 6월달까지 돈 쓴 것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좀 하울 영상이다 보니까 좀 편안한 느낌으로 촬영을 하고 싶어서 좀 새로운 배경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신나고 후회 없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What about money?